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세상의 모든 수학, 어, 여기서 어, 새로운 코너가 만들어졌죠. 어, 기출 해설 사전이라는 건데 그 메뉴 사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보게 되었어요. 자, 그 메뉴가 어디냐면 기출문제 사전에 보면, 자, 기존에는 고일, 고이, 고삼 기출문제 그 영상 강의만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기출 해설 사전이라는 게시판이 하나 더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어, 어, 기존 영상과는 다르게 자, 글로 된 해설글을 여기다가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모아서 이게 보여주는 건데, 어, 뭐 이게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이렇게 손글씨 이제 사진으로 된 거, 자, 이런 거를 등록할 수 있는데, 이 문제가 정확히 만약 여기는 지금 문제가 있긴 하지만, 어, 문제가 등록되지 않았을 땐 사진 보기를 잠깐 눌러보면 여기 이제 그 원소스의 사진과 문제 정보가 이렇게 같이 제공이 되니까 그 해설만 등록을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요거의 원래 그 해설 영상을 보고 싶다. 그럼 문제 출처로 들어가면 볼 수가 있어요. 자, 문제 출처로 들어가 보면 이천십사 년 구월 평가원 뭐 이십칠 번이었는데, 자, 요게 이제 해설 강의가 있고, 자, 방금 본 그 내용이 여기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면 아까 거기로 또 나타나는 거죠. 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데 이 해설 강의는 그 여기만 먼저 들어가 볼게요. 어, 여기 다시로 와서 여기 목록을 한번 좀 들어가 보면 이 게시판에서 직접 등록 글쓰기를 할 수는 없어요. 예, 글쓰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게 뭐랑 연결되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자, 해설 등록은 기출문제 상세 보기에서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뭐, 자, 이거는 진산서당에서 퍼온 글인데, 자, 이런 그 블로그 글도 이렇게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음, 여기서는 등록이 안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뭐냐, 이게 댓글로 이게 평점 달아가지고 댓글도 달 수 있어요. 어, 그래서 그 영, 여기 이 해설글이 도움이 되었는지, 어, 그러면은 이제 별점 다섯 개를 넣어가지고 뜨면 좋겠죠. 그러면 여기에 문제 출처로 가서, 그럼 이거 원 문제 아까 왔었잖아요. 자, 요런 거 여기서 요 밑에 보면 여기 해설 등록이라고 있으니까 여기로 등록을 해야지 다른 데서는 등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 이 해설을 어떻게 등록하는지, 블로그에서 어떻게 퍼오는지 한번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산서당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진산서당 그 블로그 운영자님하고는 어, 얘기가 돼가지고, 자, 자유롭게 퍼가도 되신다고 허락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진산서당을 들어가서 퍼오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진산수학서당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어, 수능 기출문제, 킬러 문제에 대해서 해설이 아주 멋있게 이렇게 어, 동적인 이미지를 가진 이런 풀이가 이렇게 제공이 돼, 굉장히 많이 제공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어, 퍼올게요. 어떤 거를 퍼갈까? 여기 보면은 음, 자, 이과 수능 한번 봅시다. 자, 이과 수능에 보면 자, 이거를 한번 퍼갔으면 좋겠네요. 이게 지금 등록이 돼 있나 확인을 좀 해봅시다. 이게 이천십구 년도 가형 이십일 번이네요. 음. 수능 가형 이십일 번. 가형 이십일 번. 자, 아직 해설 자료가 없네요. 그럼 해설을 등록해 주세요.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 해설 등록을 한번 들어가 봅시다. 그러면은 여기에 자동으로 요 제목이 따라오는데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약간 변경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이제 진산서당에서 우리가 퍼온 거니까 진산서당이라고 좀 이렇게 쳐주고요. 여기다가 글을 등록하면 되는데 여기서 퍼가면 되겠습니다. 자, 퍼가는데 이제 블로그 보면 이게 이제 복사가 되는 블로그가 있고 네이버 블로그에서 복사가 안 되는 블로그가 있어요. 이게 블로그가 지금 복사가 안 되죠. 자, 복사가 안 되는데 이런 거를 허락을 받았을 때 어떻게 퍼가느냐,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 어, 여기 에프 십이 크롬 기준입니다. 자, 크롬으로 사용하면 에프 십이를 누르게 되면 개발자 도구가 나옵니다. 자, 개발자 도구에서 어, 여기 소스 보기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에 보면 요거를 좀 클릭을 해서, 음, 클릭을 해서 마우스를 이렇게 딱 갖다 대면 그거에 해당하는 에이치티엠엘 위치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음, 요거를, 요거를 해볼까요? 이건가? 아닌데, 이건 이거 같은데. 음, 음, 그쵸. 여기 딱 이렇게, 어, 뭐 하이라이트가 좀 떠야 되죠. 왜 안 뜨니?
다시. 그렇죠. 이렇게 이게 떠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가 이제 여기가 시작 부분이니까 이 시작 부분부터 이제 딱 긁어 갈 건데, 자, 요 부분인데 바로 여기서부터 요거를 어디를 갈지 잘 모르잖아요. 그럼 요 밑에 어, 테이블, 테이블, 그 테이블 밑에 여기 tbody, 어, tbody를 여기를 클릭을 하면 이게 모입니다. 이게 펼치기, 닫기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을 요거 통째로 요 한 라인만 복사를 하게 되면 그 내부에 있는 글들이 다 복사가 돼요. 자, 여기서 오른쪽 클릭을 하셔서 어, copy, copy element, 이 요소를 어, 복사를 한다는 얘기예요. 자, 복사가 됐고요. 그러면 여기 이제 글쓰기에서 여기서 그냥 부, 갖다 붙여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면 안 되죠. 여기는 에디터에서 넣으면 이렇게 안 되고 컨트롤 Z에서 취소를 다시 누르고요. 취소, 어, 취소가 좀 시간이 걸리는데, 자, 취소가 됐고 여기 에이치티엠엘로 바꿔야 돼요. 에이치티엠엘 소스로 넣어야 돼. 자, 에이치티엠엘로 들어가서 컨트롤 V를 좀 해주세요. 컨트롤 V를 하고 에디터에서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바라보면 이렇게 글이 들어왔는데, 자, 이게 좀 잘못 들어온 부분이 좀 있거든요. 자, 요런 거, 요런 거 다 지워줘야 되는 거니까, 자, 여기서부터 다 이게 백스페이스 키로 지워주고, 자, 여기서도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제대로 맨 위에 맞춰서 이렇게 이제 글이 저장이 되고요. 이 맨 밑에다가, 아, 요것도 필요 없는 부분이네요. 이상입니다 까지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다 지워줍니다. 지워주고, 음, 여기다가, 어, 이게 퍼온 글이니까 좀 퍼온 글이면은 좀 기록을 좀 남겨주는 게 좋겠죠. 어, 여기에 진산서당 요것이 주소가 매스, 매스서당 닷컴이니까 블로그, 진산서당 블로그에 허락을 받아 작성한 해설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등록을 하면 좀 약간 오류가 좀, 오류는 아닌데 약간 완벽하진 않아요. 한번 등록을 해보고 수정을 해볼게요. 자, 등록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작성 완료로 하게 되면은 글이 나타나면 조금 기다려 주세요. 이게 글이 내용이 많아서. 자, 그러면 이게 등록이 잘 된 것 같지만, 어, 맨 밑으로 내려가 보면 이런 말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안 보이는 글이었는데 여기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여기까지만 썼잖아요. 그래서 약간 수정을 해야 됩니다. 자, 수정을 클릭을 하셔서 근데 에디터에서는 보면 이게 마지막 걸로 되어 있는 걸로 같지만 여기에 이제 에이치티엠엘로 들어가서 봐야 돼요. 그럼 맨 밑에 있는데 우리가 방금 작성한 게 어디였냐면, 자, 허락을 받아 작성한 해설입니다. 여기까지 지금 여기에 마지막 div 이게 닫는 태그까지 여기까지가 있으면 되고, 요 밑에 div 시작하는 부분 요거를 싹 선택해서 지워주면 됩니다. 지워서 여기서 바로 작성 완료. 저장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글이 잘 작성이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죠. 아, 근데 뭔가 한 가지 빠졌네요. 자, 이렇게 글을 지금 퍼올 때는 또 뭐를 좀 해주셔야 하냐면, 다시 수정으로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퍼온 글일 때는 원본 출처에다가 여기에다가 꼭 넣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원본 출처를, 이 글의 원본 출처가 이거 좀 잠깐 닫아주시고, 여기 출처가 이거니까 이 글을 복사를 좀 해서 여기다가 출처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작성 완료가 되면 여기 출처가, 어, 주소가 이렇게, 어, 등록이 됩니다. 그럼 요거를 이제 이렇게 사진 보기도 해서 자동으로 등록이 되는 거니까 보기 편리하겠죠. 그리고 이제 원본 문제 출처로 들어가 보면 방금 우리가 등록한 그 글이 여기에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좋은 풀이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어, 다른 분들이 보고, 어, 평가도 해줄 거예요. 별점도 넣어가지고, 어, 어, 자기가 만든 글이나 아니면 인터넷에서 퍼오실 때는 반드시, 어, 그 원 저작자분의 반드시 동의를 받아서 올리셔야겠죠. 저 유튜브 영상도 다 동의를 받아서 올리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많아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완전한 진짜 기출문제 사전, 해설 강의도 있고 해설 풀이도 있고, 어, 얼마나 좋습니까? 많으면 많을수록 겠죠. 사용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좀 더 많은 글이 많아질 거고, 아마 국내 최대의 그 기출문제 사전이 되고 싶은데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아직 인원이 잘 안 늘어요. 음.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잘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